최선을 다해 노력을 해놓고 남에게 인정받지 못하면 스스로를 형편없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나만큼은 그 수고에 대해 알고있죠. 다른 누구도 아닌 나만이 그 노력과 수고를 알기 때문에 그것을 알아줘야 할 첫번째 사람도 나입니다. 우리는 내면에 잠재한 작은 경험이나 재능을 소홀히 하는 우를 범하지 말자. 어릴 적이나 살아오면서 접했던 사소한 경험들이 언제 우리의 삶에 밑천이 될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우리 일상에서의 작은 시도와 경험이 우리 미래의 촉진제가 될 수 있으며 그것으로 인해 만족감과 더불어 충만한 삶을 누릴지도 모른다. 우리 자신을 과소평가하지 말자. 여전히 건강하고, 여전히 일할 수 있고, 여전히 먹을 수 있고, 여전히 음악을 듣고, 여전히 저녁을 맞을 수 있다는 것. 그것이야말로 가장 소중한 행복임을 시간이 지나서야 알게 된다. 장애물 때문에 반드시 멈출 필요는 없어요. 벽에 부딪힌다면 돌아서서 포기하지 말아요. 어떻게 벽에 오를지, 뚫고 갈 수 있을지, 돌아갈 순 없는지 생각해봐요. 당신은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